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에서 12절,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는 말씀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지금 데살로니가 후서는 전체적인 그 맥락이 종말신앙입니다. 예수님의 강림을 사모하는 이 교인들에게 바울이 계속 이런저런 말씀들을 주시는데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전통대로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서 떠나라. 두 번째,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예, 이런 말씀입니다. 6절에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하노니 명하노니, 이런 말씀들은 귀신을 쫓아낼 때나 그리고 매우 강한 메시지를 선포할 때 사용하는 말씀입니다. 네. 자, 몇 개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네, 여기 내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네, 주님의 이름으로 명하면 귀신이 나가는 거죠. 사도행전 3장 6절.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선포하니까 일어났죠.
아멘.
고린도전서 1장 10절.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아멘.
네, 강한 메시지입니다. 하나가 되라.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라. 자, 그렇다면 오늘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매우 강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이겁니다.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떠나라라는 말은 함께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형제라고 한 거 보니까 같은 교회 공동체입니다. 아니 근데 하나를 강조하는 바울이 왜 어떠한 형제들에게서 떠나라고 했을까? 예, 곧 앞뒤 문맥을 우리가 이해해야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우주적인 종말 그리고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합니다. 예, 우주적인 종말은 언제인지 모르고요. 예, 물론 개인적인 종말도 모르지만 누구나 다 죽잖아요. 예, 그런데 그 종말을 맞이하는 자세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이들은 종말이 어디 있어? 언제 오는데? 하면서 나태와 방종을 일삼는가 하면, 또 어떤 이들은 종말이 임박했으니 다 됐으니 우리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빨리빨리 주님 맞을 준비해야 한다고 하면서 현실을 부정하거나 무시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1992년 10월에 시한부 종말론이 판을 쳤던 때가 있었습니다. 예. 저도 그때 목회하고 있었기 때문에 잘 알지요. 목사 막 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다미 선교회, 다베라 선교회 등등 여러 개가 있었는데 대표적인 게 두 개입니다. 이들은 주님이 10월 말에 오신다고 다베라와 한 달 차이죠. 직장 그만두고 영시만 되면은 흰옷 입고 찬송하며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그래서 자기들이 휴거된다고 그렇게 했던 무리들입니다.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불발로 끝났습니다. 이렇게 종말이 어디 있냐고 하는 사람도 문제고, 종말이 이제 내일 모레니까 빨리빨리 준비해야 된다고 설치는 사람도 문제고, 그렇습니다. 바울이 이 말을 쓴 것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인 중 일부가 잘못된 종말론에 치우치거나 또 종말이 임박했다고 믿고 현실의 삶에 적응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단호히 명합니다. 단호하게 명하는 겁니다. 너희는 잘못된 종말 신앙으로 인해 게으르게 행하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예요. 주님 말을 준비만 하겠다는 거예요. 전통대로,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형제들에게서 떠나라.
아멘.
무섭죠. 우리가 하나 된다, 사랑한다, 복음 안에서 가능한 거죠.
아멘.
복음 떠난 사람들하고는 하나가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예, 말씀을 떠났는데요. 말씀을 떠나. 눈에 보이는 거 따라가고. 자, 7절 9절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봐라. 너희들도 종말 신앙이 있고 우리 사도들도 종말 신앙이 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잘 보고 너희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와 동일한 종말 신앙을 가진 우리를 너희가 어떻게 본받아야 할지 스스로 알고 있지 않느냐. 우리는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데살로니가에 함께 있을 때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았다. 우리가 너희들에게 종말신앙을 가르쳐 줬잖아. 그러면 나도 종말신앙이 있고 너희들도 종말신앙이 있는데 우리가 종말신앙이 있다 그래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았다. 질서 있게 행했다. 또 우리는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았다.
우리는 너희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힘써 수고하고 주야로 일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잘못된 종말신앙, 특히 뭐 임박했다 이런 사람들은 직장 그만두잖아요. 일 안 하잖아요. 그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주님 오시는 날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돈 버는 건 없고 결국 누군가가 도와줘야 돼요. 아니, 주님 오실 때까지 먹어야 되니까 누구에겐가 또 폐를 끼쳐야 돼요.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교회가 무질서하게 됩니다. 바울이 우리가 어느 누구에게도 음식 하나 갖고 폐 끼치지 않으려고 밤낮 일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았던 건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고, 우리가 사도인데 그렇게 안 살아도 되는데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고 너희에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살았다.
아멘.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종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삶이 특별하게 사는 거 아닙니다. 스피노자인가요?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성경은 아니지만 그런 마음으로 사는 거죠.
아멘.
내일 종말이 와도 오늘 우리는 오늘 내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사는 거죠.
아멘.
네. 두 사람이 잠을 자다가 한 사람은 들림받고 한 사람은 버림받고, 두 사람이 밭에서 일하다가 한 사람은 들림받고 한 사람은 버림받아요. 잠자고 일한다는 거는 지극히 평범한 우리의 삶을 얘기하는 거죠. 주님 오신다고 특별히 우리가 특별 행사할 필요 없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다가 주님 오시면 가면 되는 거죠.
아멘.
사도들이 그런 본을 보였다 그 말이죠. 10절 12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그랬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사역할 때 교인들에게 이미 가르치고 명한 바가 있어요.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게 정말 잘못된 종말 신앙에서 오는 행위들이에요. 지금 이제 떠나 있잖아요. 이제 떠나서 이제 편지를 쓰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데 지금도 들리는 말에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바울이 사역할 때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 바울이 떠난 지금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죠. 참 이 잘못된 사람들은 참 고치기 어렵거든요. 지금도 들리는 말에 너희 중에 잘못된 종말 신앙을 가지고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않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고 하니, 이 사람들은 일만 만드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없으니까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고 폐를 끼쳐야 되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걸리적거리고 참 힘든 존재들이 되잖아요. 이런 일들이 만약에 오랫동안 계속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일을 만드는 자들이에요.
아멘.
예. 바울이 단호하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런 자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고 권한다.
아멘.
너희는 게으르지 말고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어라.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멘.
참, 자기 양식을 먹으란 얘기는 네 손으로 벌어서 먹으라는 거예요. 일하라는 거예요.
아멘.
네, 왜 일할 수 있는 건강도 있고 힘도 있는데 왜 안 하냐는 거죠. 너희들이 갖고 있는 종말 신앙이 잘못됐다는 거죠.
아멘.
이러한 말씀들이 있는데 그 시한부 종말론자들에 빠져가지고 뭐 주님 말을 준비하겠다고 특별 행사는 하려고 하는 사람들 참 답답하죠. 예? 지금도 이런 무리들이 있어요. 드러나지 않았지만 지금도 가끔 뉴스 나오는 거 보면은 이런 무리들이 들통이 나가지고 아주 그냥 세상에 드러나는 일들이 가끔 있잖아요. 이 시한부 종말론자들 무섭습니다.
뭐 종말이 다 됐는데 돈이 뭐가 필요하겠어요? 돈을 바쳐라, 뭐 다 팔아라. 부부간에 뭐 의가 안 맞으면 헤어져라. 별짓 다 하죠. 자, 말씀을 맺으면서 묻겠습니다. 나는 전통적, 성경적 종말 신앙을 가지고 바르게 살고 있는가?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강해를 이제 마쳐가면서 바울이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는 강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종말 신앙을 갖고 있는 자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이들은 노아 때와 같이 종말이 어디 있어? 예수쟁이들 하는 소리지 하면서 세상에서 방종하고 그저 세상의 즐거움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잘못된 시한부 종말론 자들은 주님을 맞을 준비한다고 하면서 현실을 부정하고 현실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오늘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강한 메시지를 줍니다. 너희들이 정말 바른 종말 신앙을 갖고 있느냐? 그렇다면 열심히 조용히 게으르지 말고 일하라. 다른 사람에게 피해 끼치지 마라. 공동체의 일을 만드는 자들 되지 마라. 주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마라. 바른 종말관을 가지고 바른 성경적 종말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복음으로 바르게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